안녕하세요. 울릉도며느리 이영입니다. 자, 오늘은 아로니아 농장에 아로니아를 구경하러 왔는데요. 자, 보세요. 하늘 색깔이 너무 이쁘죠? 근데 하늘을 가로막고 있는 이 정체물은 그물이에요. 울릉도에 새가 많거든요. 자, 아로니아가 열매가 이렇게 달려 있는데 새들이 다 따먹어요. 그래서 그물을 쳐서 새의 침입을 막아요. 막았는데도 그 틈 사이로 또 새들이 들어와서 아로니아를 쫓아 먹어요. 그래서 아로니아들이 이렇게 보세요. 여기에 상처가 나 있죠? 쫓아 먹은 거. 요거는 다 새들이 먹은 거예요. 근데 새들은 희한하게 완전히 익은 것만 먹어요. 덜 익은 건 안 먹어요. 좀 똑똑하죠? 이제 울릉도에 아로니아를 기르시는 농부님이 계신데 딱 한 농부님밖에 없어요. 근데 이 농부님이 이제 산을 조성해서 아로니아를 심으시고 이제 친환경으로 이제 지으시다가 이제 유기농업 단계로 전환 신청을 하셨대요. 네, 보세요. 밭에 풀도 너무 많고요. 칡도 있고요. 이제 이 속에서 아로니아를 함께 재배를 하는데, 아로니아가 보세요. 이렇게 알이 굉장히 굵어요. 굵고 완전히 익은 거는 정말 맛있거든요. 아로니아가 제가 한번 반 잘라 볼게요. 잘 익은 거는 색깔 보이시죠? 이렇게 붉은 빛이 안에 띄어요. 그럼 이게 완전히 익은 거래요. 근데 우리 요 농부님은 완전 익은 것만 골라서 따요. 안 익은 건 안 따요. 수확을 욕심을 안 내시고 익은 것만, 제대로 된 것만 수확해서 드리고, 수확을 못하면 그냥 놔두신대요. 내년에 또 수확하면 되니까. 정말 성실하시죠? 정직하시죠? 근데 이게 면적 대비해서 나물보다는 그렇게 소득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이제 제대로 된 농산물을 수확하시겠다는 집념 하나로 꾸준히 해오시는 이제 우리 농부님 굉장히 존경스러워요. 근데 아로니아가 많이 안 달렸죠. 약을 하나도 안 쳐요. 그리고 이제 벌레들도 침입을 할 테고, 또 그래서 울릉도가 또 일조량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서인가? 근데 많이 안 달렸는데 굉장히 당도가 높고 맛있어요. 우리 농부님 아로니아 따시는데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농부님 소개해 주세요.
예, 저는 <clears throat> 울릉 열방농장에 일하고 하는 농장인데요. 뭐 울릉도 공기 좋은 데서 아로니아 길러가지고 사먹는 사람들을 좀 이래 섬기는 차원도 있고 했었는데 요즘 아로니아 농사가 값이 없어서 재미는 없습니다.
그쵸. 값이 너무 없어가지고요. 이 울릉도에서 농사 지은 거 이거 수확하면 육지로 택배로도 나가요?
예, 뭐 거의 다 택배로 많이 보내드립니다.
아, 생과로요.
예.
울릉도에서 아로니아 농사 지으면 육지하고 맛이 많이 다를 것 같아요.
물론 뭐 비가 많은 해는 좀 다르겠지만 원래는 <clears throat> 육지는 비가 많이 왔는데 울릉도는 비가 적게 와서 그 아로니아는 맛있고 단단하고 좋아요.
그쵸. 그쵸. 그리고 울릉도는 육지에 없는 그 맑은 공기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바다가 가까우니까 해풍이 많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아로니아가 뭐 바닷가 근처에 있는 게 다 우리 해풍 먹고 자랐어요 하지만 울릉도에 있는 식물들은 해풍도 맞고 미네랄도 먹고 맑은 공기 그리고 식물이 자라기에 너무 환경이 좋잖아요. 그러면 품질이 더 좋지 않아요?
품질은 <clears throat> 보기 좋은 거하고는 별 의미가 없고 하여튼 뭐 얼마나 자연으로 키우느냐가 그게 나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끊임없이 초생 재배를 합니다.
예, 그쵸. 사람의 힘을 가급적 줄이고 자연에게 맡겨서.
예, 자연에. 예,
맞아요. 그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아로니아 먹어보신 분들, 오늘 제가 아로니아 농장 간다니까 아로니아를 좀 사다 달래요. 먹어봤어요? 이러니까 나 그거 생과를 한 달 정도 이렇게 아침마다 먹었더니 와, 눈이 너무 편안해졌다. 그러니까 아로니아 좀 사다 주라. 이렇게 제가 오늘 주문 받아 왔거든요. 아로니아가 사장님 이게 안토시안이 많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다른 데보다, 다른 기능보다 이렇게 안토시안이 많으니까 이 우리 이제 이렇게 눈 시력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저는 많이 들거든요.
예, 맞아요.
예. 근데 이 농사 너무 힘드실 것 같아요. 이렇게 약도 안 치고 이 풀 속에 모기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지금 거미가 곳곳에 거미줄을 다 쳐가지고요. 왕거미예요, 왕거미. 여기 거미줄 보여요?
이
안 보이죠, 화면에? 아, 여기 보인다. 거미줄 보이죠? 거미가 제가 와서 어디 도망갔나 봐요. 예, 거미줄도 많고. 근데 아로니아가 너무 동글동글하게 커요. 크고 색깔이 굉장히 예뻐요. 반질반질 예쁘다고 해야 되나? 네, 보세요. 네. 울릉도에서 유일하게 아로니아 농장을 하고 계시는 농부님이에요. 아까 말씀 들으셨죠? 초생재배 하신다고. 본인의 힘보다는 자연에 맡겨서 길러서 소비자를 존중하는 마음에 섬기는 마음으로 농사를 지으신대요. 그러니 얼마나 이 농산물이 귀하고 값지고 또 얼마나 맛있겠어요. 저는 어머, 여기 보세요. 오, 저기 사마귀 보여? 보이세요? 어머, 사마귀가 나와서 저 순간 놀랬는데 보세요. 사마귀가 지금 벌써 써요. 팔을 나무에서 발만 고정하고 축 늘어뜨려서 숨기놀이 숨바꼭질 하나? 사마귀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나쁜 게 하나도 화학적인 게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곤충들도 좋다고 여기서 놀고 놀이터가 됐네요. 곤충의 놀이터. 아, 이런데 이제 이게 판로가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많이 주문해 주세요. 우리 울릉도 열방농원 박철홍 농부님, 제가 전화번호 남겨 드릴게요. 이제 제가 앞으로 울릉도에 좋은 먹거리들, 또 좋은 자연경관, 관광지 뭐 이런 거 이제 진짜 울릉도에 사니까 울릉도 사람만이 알 수 있는 정보 이런 거를 공유하려고 해요. 자, 오늘은 제가 열방농원의 아로니아 농장에서 간략하게 이제 아로니아 소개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아로니아 효소 담는 거, 그리고 이제 센 거 냉동실에 저장하는 거 세척해서 이런 것도 한번 전해 드릴게요. 얘가 당도가 생각보다 높아서 효소 담을 때 설탕을 많이 쓰면 안 된대요. 제가 또 한 효소 담으니까 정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울릉도 며느리 이영이었습니다.